포옹은 우리가 이제 서로 하루에 한 번씩 포옹을 하는 부부들이 그렇게 하지 않은 부부들보다 10배 이상 더 행복하게 이혼하지 않는, 예, 그런 걸 봤어요.
무려 10배요. 와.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 때문에 그렇대요. 그 포옹을 하게 되면 서로 간의 사랑, 신뢰감, 스트레스 해소, 안정감을 준다는 거죠. 그러면 서로 간에 그동안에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그냥 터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죠. 우리가 이제 저는 이제 부동산 하니까 제가 리모델링을 가끔 하거든요. 그러면 리모델링 할 때는 건물의 골격만 빼놓고 완전히 다 뜯어 고쳐요. 그러면 이 건물이 기능적으로도 좋아지고 미관적으로도 좋아지고 그래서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서 건물이 아주 훌륭하게 바뀌죠.
음.
우리 사람도 그런 리모델링이 필요한 것 같아요. 뼈대만 남겨놓고 서로가 쌓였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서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간만 갖는다고 하면.